네.
한국에서는 스크린 도어라고 해서 우리가 뭘 만질 필요가 없이 그냥 알아서 열려요. 근데 프랑스에는 이게 수동으로 열려야 돼요.
아, 진짜요?
네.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현대에서 어차피 수입을 하고 있어서 지하철들을 다 한국 시스템이고요. 맨 처음에 볼 때도 너무 놀랐어요. 약간 지하철에서 가고 있는데 거기에 현대라고 적혀 있어서.
아. 파리에 쓰는 그 교통 패스가 패스 나비고라고 하거든요. 구십 유로로 인상될 거라고 발표를 했는데 그럼 구십 유로면 얼마죠? 한국 돈으로? 십오만 원인 거예요.
십오만 원이죠.
저는 둘 다 다 봤는데 이 서비스로 내가 이 돈을 내야 된다고? 정말 충격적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튀르키예에서 온 아이샤라고 합니다. 한국살이 이제 칠 년 차고요. 현재 통역 번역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생활이 십이 년 차 된 프랑스인 카이나라고 합니다. 저도 통번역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카이나님, 대한민국에 처음 오셨어요.
네.
지하철을 처음 타셨을 때 느낌 어떠셨어요?
일단은 프랑스랑 조금 차이를 설명해 드리자면 프랑스에서 이렇게 마주보고 지하철 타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 앞에 사람이 있고 이렇게 사람이 있는 거고 또 여기서 이렇게 네 명이 있고 조금 더 사람이 가까이 있는 거예요.
아, 그 원래 프랑스에서요?
네, 프랑스에서. 그래서 만약에 큰 짐이나 아니면 유모차 있는 사람들은 사실은 돌아다니기 조금 불편하거든요.
아, 네네.
근데 한국은 마주보고 하는데 가운데는 비어 있어요.
아, 그거 좋죠.
네, 프랑스에서는 그렇게 안 하니까 뭔가 내가 나가야 될 때, 들어가야 될 때 훨씬 더 불편하고요. 한국에 왔을 때 조금 놀랬던 점은 진짜 청결하고 조용합니다. <laughs>
아, 한국은 너무 조용해요. 이건 인정.
조용하죠. 너무 조용하죠. 다 핸드폰 보고 있거나 아니면 조용히 타고 있는데 프랑스에서는 막 얘기도 많이 하고 뭐 옆 사람이랑 모르는 사람이랑 또 얘기를 하고 그런 게 조금 놀랬어요.
네. 나는 일단 첫 번째, 모든 사람들이 한국 사람이었다는 건 너무 좋았어요. <laughs> 약간 너무 신기하고 너무 싱그러운 세상이었어요, 솔직히.
그래도.
맨 처음에 봤을 때.
음.
그리고 노래가 나오는 거. 노래가 나오잖아.
음.
이번 역은 땡땡땡입니다. 그리고 역 이름을 네 가지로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하는 것도 너무 신기했고요. 왜냐면 튀르키예는 두 가지예요. 튀르키예어 그리고 영어. 끝이라서 그것도 너무 신기했고 노래가 있다는 것도 너무 신기하긴 했어요.
아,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정말 놀랬던 점은 지금도 저는 놀라워요. 왜 아직도 그 제도가 있을까? 아, 이거 너무 좋은 <laughs> 제도인데 지하철 타잖아요. 처음에 지하철 탈 때는 일회용 카드를 사잖아요.
네. 네.
그러면 내가 사용을 다 했다. 보증금 반환 기기가 있어요.
네.
그럼 가서 카드를 다시 안에 넣고 내 오백 원 돌려줘요. 그런 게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환경도 생각하는 거고 사용자의 입장에서는 내가 어차피 그걸 안 쓸 건데 버릴 건데 그 오백 원 돌려준다는 게 너무 놀랬어요. 왜냐하면 서비스도 좋은데 내가 오백 원 다시 <laughs> 돌려받을 수 있다? 프랑스에서는 끝이에요. 그러니까 지하철 닫고 버스 닫고 그냥 그 종이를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네, 한국에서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서 너무 좋았고 최근에 이제 환경을 생각하자 해서 큰 도시에서 프랑스에서는 그런 카드를 이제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카드를 이제 사서 여러 번 탈 수 있게끔 충전할 수 있게끔 했는데 그 카드는 이 유로예요. 근데 한국에서는 내가 지하철 한 번만 타도 내가 그 카드를 살 수 있다는 점 저는 신기했었어요.
음, 괜찮은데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카드에 별도로 금액을 안 주고 내가 타려고 하는 금액만 쓸 수 있다는 건 너무 좋은 것이죠.
음. 네네네.
그럼 혹시 프랑스 지하철에서 어떤 언어로 나와요?
아마 프랑스어로만 나올걸요? 프랑스어로만 나오는데 근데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자면 프랑스에서 소매치기 방송을 하는데 여러 가지의 언어로 다 하거든요.
네.
Attention, des pickpockets peuvent être présents à bord.
Beware of pickpockets.
Achtung vor Taschendieben.
관광객을 대상으로 소매치기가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좋은데요? 그러면 다섯 개 안에 한국말이 들어가 있는 거네요? 그러면 그만큼 한국 사람들이 파리에 많이 간다는 얘기네요.
파리에 많이 간, 가- 음, 음, 맞아요.
여기 끝이에요? 그 한국어로 말하면 끝?
예.
그렇게까지 먼 나라에 너무 신기한데요?
음. 그리고 제가 좀 놀랬던 게 요즘에는 그 부분은 프랑스에서 많이 개선을 하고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파리에 가면 고향에 갈 때도 지하철 타잖아요.
네.
한국에서는 스크린 도어라고 해서 우리가 뭘 만질 필요가 없이 그냥 알아서 열려요. 근데 프랑스에는 이게 수동으로 열려야 돼요.
아, 진짜요?
네.
아, 그럼 조금 옛날 걸 쓰고 있네요, 그냥.
그쵸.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위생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렇게 좋지는 않죠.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뭐 손 씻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손 안 씻고 다는 사람들이 워낙 많아서 항상 이거를 내가 그 손잡이를 잡아야 된다는 게 조금 찝찝할 수도 있죠.
음, 맞죠, 맞죠. 좀 불편하겠죠.
이용자의 입장에서는.
맞죠, 맞죠.
그래서 새로운 역을 공사를 했을 때는 스크린 도어로 하나하나씩 교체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는 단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죠. 생각해보니까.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현대에서 어차피 수입을 하고 있어서 지하철들을 다 한국 시스템이고요.
음.
맨 처음에 볼 때도 너무 놀랐어요. 약간 지하철에서 가고 있는데 거기에 현대라고 적혀 있어서 뭔가 <laughs> 내, 나는 한국 사람 아니지만 내가 뿌듯했고요.
아. 아.
그리고 조금 살짝 다른 게 티머니 같은 경우에는 티머니로 대한민국 어디 가도 그 티머니를 쓸 수 있잖아요.
편의점에서 티머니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저는 그게 좀 혁신이었다고 생각해요.
궁금한 것도 하나 따로 있어요.
네.
예를 들자면 서울에서 티머니를 구매했어요. 그럼 부산에서도 그 티머니를 쓸 수 있잖아요.
예전에는 안 됐었거든요. 지금 되는 것 같아요.
어, 그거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요즘에는 기후동 카드도 있잖아요.
프랑스는요?
그게 나와서 어떻게 보면 외국인이든 그냥 한국인이든 모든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카드잖아요.
그거 뭐 그거 너무 좋아요.
왜냐면 프랑스에서는 예를 들어서 티켓 열 개 한 번에 사면 조금 더 할인이 해주는 느낌으로 살 수는 있고요. 아니면은 무조건 일주일, 이 주, 이 지역, 저 지역, 그러니까 지역별로 나눠져 있어요.
우리도 그래요.
그래서 생각보다 교통비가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맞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일 호선 부터 구 호선 다 탈 수는 있는데 프랑스에서는 그 지역별로 내가 그 패스를 구매해야 된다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불편하거든요.
거 맞는가?
저도 파리 사람은 아닌데 갈 때는 내가 미리 어디로 갈 건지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파리에 가면 다른 호선이라도 새로운 걸로 사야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아니면은 일, 이, 삼 이 세 가지의 지역으로 쓸 수 있는 패스가 있는데 솔직히 엄청 비싼 거죠. 그게 조금 아쉽다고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튀르키예는 도시별로 있어요. 내가 볼 때 여기서 제일 간편한 건 한국인 것 같고 아마 두 번째가 튀르키예인 것 같긴 한데 일단 튀르키예도 불편해. 왜냐면 예를 들자면 나 어디 도시 가고 싶어요. 놀러 가고 싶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 도시에 교통카드를 사야 돼요. 그러면 거기에도 괜히 돈을 주고, 그리고 내가 거기서 예를 들자면 그만큼 안 놀았어요. 그럼 카드에 남아있잖아요. 그걸 까먹었어요.
음.
그리고 그거 돌려받는 거. 그러면 내 집에 어마어마하게 카드들이 쌓여 있어요. 그게 좀 말도 안 되는 부분이고요. 대한민국에서 오직 티머니로 하나 있으면 부산에서도 쓸 수 있지, 다른 도시에서도 쓸 수 있지. 그건 좀 별로라고 생각해요. 진짜로 티머니라는 건 짱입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는 패스 나비고라고 해서 파리에 쓰는 그 교통 패스가 패스 나비고라고 하거든요. 그게 구십 유로일 겁니다. 지금 팔십팔 유로인데 구십 유로로 인상될 거라고 발표를 했는데 그럼 구십 유로면 얼마죠? 한국 돈으로? 십오만 원인 거예요.
십오만 원이죠.
여러분, 한 달에 십오만 원을 내야 되는 거예요. 저는 둘 다 다 봤는데 이 서비스로 내가 이 돈을 내야 된다고?
그죠?
정말 충격적이에요. 너무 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들어요. 왜냐하면 프랑스 지하철에서는 화장실 사용을 못 하거든요. 한국에서는 <laughs> 화장실 깨끗하고 휴지도 있고 손도 씻을 수 있는데 게다가 지하철역 안에서도 그냥 잠깐 뭐 벤치도 앉아서 핸드폰 봐도 되고 이삭 토스트 막 먹을 수 있고 음식도 먹을 수 있고 뭐 김밥집도 있고 너무 편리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시설이 좋아요. 맞아요.
안전하기도 하고 편리하기는 한데 모르겠어요. 이게 좀 서민들이 맨날 출퇴근해야 되고 어쩔 수 없이 지하철 타야 되는데 지하철 요금마저도 이렇게 많이 인상하는 게 맞는 거냐 싶어요. 그래서 너무 비싸서 사실은 돈을 안 내고 그 뒤에서 두세 명 같이 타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 이거
근데 어느 정도 사람들이 부담 없이 지하철 탈 수 있게 그런 요금을 정하면은 불법적으로 아니라 좀 많이 사서 지하철 타지 않을까 싶어요.
가겠죠.
프랑스는 돈을 내서 화장실 쓸 수 있는 나라입니다.
우리도 그래요. 우리도 똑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화장실 쓰려고 돈을 내는데 그것도 깨끗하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휴지 있는 그런 화장실도 아니고요. 이건 약간 좀 한국의 이 시스템을 프랑스나 튀르키예에 가져가면 좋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음, 그쵸.
아, 구호선.
지옥철이라는 말을 처음 들었을 때 빵 터졌었어요.
저 급행 싫어요.
저 급행은 구호선은 진짜 진짜로
급행 구호선. 구호선 매일 타시는 분들 진짜 진심으로 리스펙합니다.
고생 진짜 너무
팔 개월 동안 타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이게 뭐가 문제냐면 급행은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일찍 타면은 오히려 <laughs> 회사에 너무 일찍 도착하는 거예요.
너무 그게
경비 아저씨보다 더 일찍 도착하는 건데. 근데 또 딱 그 출근 전에 그 사람들이 많이 타는 급행을 타면은 진짜 자리가 없고 숨도 못 쉬고. 저는 게다가 코로나 때 제가 그때 처음으로 입사하게 된 회사였는데 지하철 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다들 마스크 쓰고 답답하잖아요. 아무래도 마스크를 써본 적이 없으니까 이렇게 계속, 계속 하루 종일 착용을 해본 적이 않으니까.
맞아요. 패딩까지 입으면
근데 여기서 또 구호선이고 그때 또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패딩 입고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패딩. 저도 그렇게 나 오늘 죽겠다라는 생각을 느낀 적이 있었어요.
아, 저는 그냥 나갔어요. 그래서 내렸고 당연히 이제 지각했죠.
잘하셨,
근데 제가 쓰러질 것 같아서 숨도 못 쉬고 너무 놀래서 조금 안정되면은 다시 또 지하철 탔어요.
아, 잘하셨어요.
그래서 진짜 와, 구호선은 장난 아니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많이 드시.
진짜 급행은 진짜 말 그대로 진짜 빨리 가요. 근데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프랑스에도 급행 문화 있어요? 생각해보니까 지금 급한 튀르키예도 없어요.
아니요, 없어요.
급행 이야기를 하시니 급행이라는 게 없으니 지옥철이라는 말도 없답니다, 여러분.
없어요. 급행이라는 얘기는 없어요. 급하진 않아요.
<laughs> 급하진 않아요.
많아요. 요즘 진짜 많아요. 근데 그게 또 문제가 뭐냐면 특히 파리는 외곽에서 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집값이 너무 비싸니까 지금 뭐 파리에서 살 수 없는 거죠.
맞.
사실은 내 집 마련하기가 불가능할 정도로 지금 집값이 너무 올라서 주변 도시에서 사는 사람들이 이제 파리까지 그 시내까지 이제 오는 거죠.
불, 불가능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국 사람들처럼, 저는 예전에는 그런 얘기 들었을 때 좀 놀랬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다른 도시에서 와서 서울에서 일하는 사람, 한국에서는 그 문화는 그래도 좀 몇 년 됐잖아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출근 거리라고 해도 그러니까 지하철 타는데 프랑스에서는 그런 문화가 없었거든요.
익숙해졌고
요즘 점점 많아졌어요.
많아지죠. 이상돼가지고.
아니면은 내 집은 다른 지역에서 사서 거기서 이제 내 집 마련을 했지만 직장은 그래도 파리 안에 있다. 그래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요즘 뉴스를 보면은 진짜 막 사람들 막 붐비고 있고 지하철 한 번 안 오면 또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타잖아요. 두 배로 많이 타니까 막 사람들이 막 싸우고 막 그래요. 근데 그런 건 없어요. 한국에서는 너무 많이 탈 때 출퇴근 시간에 보통 직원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까지 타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스탑하고 다음 열차 타야 되는데 프랑스에서는 저는 그런 걸 본 적이 없어요.
네. 근데 한국도, 근데 이스탄불도 약간 그런 장난을 많이 쳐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내 친구가 다른 도시에 갔는데 나는 이스탄불 안에서 다른 지역으로 못 갔다. 세 시간 걸리는 사람들도 있고 장난 아니에요. 한국은 튀르키예에 비해서 늦는 편은 진짜 아니에요. 일단 제일 좋은 건 늦어도 뒤에 오는 지하철의 시간이 너무 길지 않은 것 같고, 특히 일 호선, 이 호선 이렇게 우리가 자주 타는 사 호선도 그렇고요. 공항철도가 제일, 공항철도를 너무 많이 탔는데 이때까지 한 번도 늦은 걸 본 적 없어요. 저 공항철도는 최고예요.
그 얘기도 꼭 해드리고 싶었는데 고터처럼 강남에서 고속버스 터미널 있잖아요. 그러면은 한 도시에서 한 도시까지 가는 버스가 많은데 그런 노선들이 많은데 프랑스에서는 그런 버스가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내일 대구 가고 싶다, 내일 뭐 청주 가고 싶다 하면은 그냥 그 버스를 이렇게 편하게 예약할 수 있고 갈 수는 있는데 프랑스에서는 그런 버스가 없는 거죠.
아, 진짜요? 그거.
네, 없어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파리에서 마르세유까지 가는 버스가 없죠.
음.
음, 멀기도 하고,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더 가까운 도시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버스가 진짜 많지는 않거든요. 네, 한국에서는 그 처음 그런 버스 탔을 때 진짜 편하다고 생각했어요.
그건 좋은 것 같긴 해요. 편하고 깔끔하고 솔직히 요금도 너무 괜찮다고 생각해요.
아, 요금도 그쵸.
요금.
생각보다 우리가 가는 거리에 비해서 그렇게 막 비싸지는 않죠.
그리고 궁금한 게 있어요. 한국은 지하철에서 내리면 일 번 출구, 이 번 출구 있잖아요. 그럼 파리에서는 출구의 이름이 따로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일 번 출구, 이 번 출구?
둘 다 있어요.
어?
둘 다 있어요.
어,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일 번 번호도 있고, 근데 보통은 유명한 명소 아니면은 그 유명한 거리의 이름으로 따는 거죠.
우리도 그래요.
근데 저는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 정말 놀랬던 <laughs> 부분은 뭐냐면 한국에서는 내가 돈만 있으면 대기업이면은 그걸 살 수 있잖아요.
<laughs> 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성수역은 무신사예요.
아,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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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성수역 무신사예요. 저는 너무 놀랬어요. 광고비를 어디까지 쓰고 있는지.
뉴스가 있는지 진짜로 맞아요.
와, 너무 진짜 대박이다. 근데 마찬가지로 지하철 탈 때는 광고가 없는 거예요, 프랑스에서는.
음. 아, 튀르키예도 없어요.
근데 한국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성수역입니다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저거 저거 정형외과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뭐 병원 있고요, 뭐 뭐 뭐 뭐 학원 있고요, 막 이런 식으로 계속 광고가 나오는데 처음 탔을 때 좀 놀랬어요.
아, 계속 계속 그거예요.
특히 막 한국어 배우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역 이름에 집중을 못 할 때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뒤에 뭔가 너무 too much information이었어요.
맞아요.
너무 많은 정보를 나한테 주고 있는데 여기는 성수역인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게 조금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궁금한 게 있어요. 튀르키예에서 버스를 타면 이번 역은 땡땡역입니다 라고만 말하거든요. 다음 역은 땡땡역입니다 라고 안 하잖아요.
아,
혹시 프랑스에서는 하나요? 약간 한국은 그래서 우리가 놀랬던 건 어, 지하 내가 내려야 되는 거 이거였는데 이번 역이냐 다음 역이냐 약간 맨 처음에 이거 너무 놀랐던 거고
맞네, 맞네, 맞네. 야, 제가 봤을 때는 우리를 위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너무 <laughs> 성격이 급해서 다음 역은 내가 내려야 되는 역인지 아닌지 먼저 확인하려고, 그래서 한국인이면은 다 서 있어요.
하긴 아니고 맞아요. 미리
이미 카드도 띠리릭 찍고 나가려고 해요.
찍고
근데 나는 아직도 앉아있고, 그리고 버스 기사님도 내가 내리려고 하는데 벌써 문 닫혔어.
아, 내릴 다 그니까
기사님 저 내릴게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 한국에서는 진짜 내가 급한 게 아니라 그 환경 때문에 내가 급해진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맞아요.
어, 천천히 안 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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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빨리빨리 해야 돼요. 아니, 어르신분들도 버스 탈 때도 진짜 빨리 내리세요.
맞아요.
너무 너무 미안한 거야. 천천히 하셔도 되는데. 예를 들어서 횡단보도 있는데 이 초 남았어요. 뛰어가요. 진짜 이 초 뒤에 횡단보도 없어진 것처럼 한국 사람들이 빨리 뛰어요. 지하철도 빨리 타고. 사실은 뭐 버스도 예를 들어서 꽉 차 있다. 그럼 다음 버스 타면 되는 거잖아요. 내가 급하진 않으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무조건 타야 돼요.
맞아요.
저 친구랑 한번 버스 타는데 버스가 어느 정도 꽉 차 있었어요. 근데 제 친구는 분명히 제 옆에 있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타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갑자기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뒤에서 버스 탔어요. 근데 나는 버스 못 탔어요. 그래서 친구가 어디 갔지 했는데 친구가 전화했어. 너 어디야? 그래서 나 버스 못 탔는데 <laughs> 친구는 역시 한국인이니까 버스 탔어요.
맞아요. 바로
얘는 성공했는데 나는 내 뒤에 있는 줄 알고.
뒤에 있었는데 앞에 갔네요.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하철 탔는데 어떤 여자가 이렇게 지하철 탔는데 완전 정반대 자리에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 저러지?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나? 이 생각도 있고, 아니면은 내 옆에 앉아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자리가 생긴단 말이죠.
거죠.
그럼 그쪽으로 가요.
이제 나도 똑같이 해요.
근데 처음에는 아마 인종차별이라고 생각하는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있었어, 있어.
저는 에스엔에스에도 많이 봤는데, 근데 사실은 우리가 외국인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더 자리를 좀 편하게 사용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아직도 있어. 저는 봤어요. 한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한테 똑같이 해요.
그렇죠?
약간 그거 오해하는 사람이 있었고 튀르키예에서도 영상 적어도 한 다섯 번 정도 찍었어요. 아무도 내 옆에 안 앉는다. 한국은 외국인 옆에 앉은 걸 좋아하지 않는다. 그래서 거기에도 댓글을 딴 친구들이 많았어요.
음.
이건 한국 사람들 그냥 한국 사람들한테도 똑같이.
아마 많은 외국인들이 착각을 하는 게 뭐냐면 이 자리에 앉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맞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임산부 배려석에 앉지는 않고요. 노약자 좌석에도 아무리 자리가 있어도 안 해요.
저도.
근데 한 번은 제가 지하철 탔는데 조화를 샀어요. 엄청 많이 샀어요. 진짜 무거웠거든요. 근데 어떤 할머니가 저한테 앉아요. 자리가 있으니까 앉아요. 그래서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이, 비와 있잖아. 사람 있으면 자리를 비켜. 그때 배려하면 돼. 앉아, 앉아. 끝까지 줬는데 진짜 너무 피곤한 거예요. 진짜 녹초가 됐어요. 그래서 앉았어요. 딱 이 분 앉았어요. 그 다음에 사람이 들어오자마자 자리를 그냥 배려해드리는 건데 저는 웬만하면 안, 앉는 게 좀 싫어요.
저도 안 봐요.
근데 이게 좀 요즘에는 문제가 많아요. 사람들이 이게 임산부 배려석이라고 써있지 이거는 항상 비워야 되는 건 아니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무조건 비워야 된다. 임산부가 와서 나 배치 있다, 자리 비켜 이렇게 하는 것도 불편할 수도 있다. 이게 두 가지의 그 의견들이 막 갈려져 있는데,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프랑스에서 예를 들어서 임산부 배려석은 없어요.
저는 비워야 된다고 생각. 자리를
없는데 임산부를 보면은 사람들이 다 자리를 양보해줘요. 할머니 보면 다 배려를 해주죠. 할머니 앉으세요. 바로 일어나요. 여러 명 동시에.
음,
근데 문화 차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가끔 그런 경우가 없어요. 한국 지하철에서.
너무 바쁘면.
바쁘기도 하고 또 왜 그런 생각을 하는 거냐면 아마 이 노약자 좌석이 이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만큼이나 배려를 했는데 또 내 자리를 내가 내 자리까지 배려해야 된다고?
그건
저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나머진 좌석들은 배려를 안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
결론적으로는 놀라긴 우리도 놀라긴 했고요. 튀르키예는 노약자들을 위한 자리가 있고요. 근데 임산부들을 위한 다른 장소는 없어요.
근데 저렇게 만들었다는 거는 좀 어느 정도 불편함을 해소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나 진짜로 필요성을 느껴서 아무튼.
그냥 만든 게 아닐 거예요.